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그룹 오메가엑스 전 소속사 스파이어 엔터테인먼트 전 대표가 강제추행 피해 사실을 밝히겠다며 기자회견을 자청한 가운데 오메가엑스 측이 소송 진행 내용을 공개했다. 19일 오메가엑스 소속사 아이피큐는 2022년 10월 22일 미국 LA 현지 호텔 1층 엘리베이터 앞 복도에서 멤버 재한을 폭행한 스파이어 엔터테인먼트 스파이어 전 대표 강성희 씨에 대한 고소를 진행했으며 오랜 수사 끝에 12일 폭행 사실이 인정돼 송치가 결정됐다고 밝혔다. 이어 폭행 건과 함께 진행된 업무방해 관련 고소건은 전속계약 해지 본안 소송에 대한 합의로 당사에서 고소를 취하해 불송치로 결정됐으나 업무상 위력에 따른 성추행 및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명예훼손, 영업방해 등은 수사를 진행 중이다. 전속계약 해지와 관련된 본안 소송도 진행 중이라고 전했다. 또 스파이어는 2023년 1월 오메가엑스 멤버들을 향한 폭행 폭언 등이 인정돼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이 인용됐고 수많은 증거 자료를 통해 잦은 술자리 강요와 협박 등을 일삼았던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지속적인 허위사실 유포 등으로 오메가엑스의 활동 재기에 많은 피해를 주고 있다. 이는 오메가엑스를 향한 2차 가해이며 추후 왜곡된 사항 및 보도에 대한 반박 자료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강 대표는 내가 강제추행 피해자라며 CCTV 영상을 공개하겠다며 이날 기자회견을 자청한 상태다. 스파이어 측은 이날 서울 강남구 모처에서 강 전 대표가 강제추행 사건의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임을 알리는 기자회견을 진행한다. 스파이어 측은 강 전 대표는 자신이 피해자임에도 아직 젊은 멤버를 성범죄자로 만들고 싶지 않아 지금까지 형사고소 및 언론 공개를 주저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자를 향한 억측이 도를 넘는 상황에 더 이상 진실을 묻어둘 수 없다고 판단했다고 주장했다. 앞서 오메가엑스는 지난 2022년 10월 미국 투어 공연을 마친 뒤 소속사 대표 강모 전 대표로부터 폭언을 당했다는 녹취록이 공개됐다. 이에 소속사 대표는 대표직을 사임했다. 이후 오메가엑스는 11월 기자회견을 통해 강 전 대표로부터 폭언과 폭행, 강제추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소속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진행해 승소했다. 오메가엑스는 지난해 7월 새 소속사와 전속계약을 체결해 세 번째 미니앨범을 발매했다. 유혜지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3월 19일 09 27 송고 NBSP NBSP 스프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